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요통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필요한 재활운동을 배워보도록 할게요.
네. 첫 번째 운동은 둔근 스트레칭 및 척추 기립근 스트레칭입니다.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주신 후 그대로 당겨주세요. 두 번째 운동입니다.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한쪽 무릎씩 잡아주시고 그대로 당겨주세요. 세 번째 운동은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. 한쪽 발목을 반대쪽 무릎에 올려주신 후 반대쪽 다리의 대퇴를 잡고 그대로 당겨주세요. 네 번째 운동은 골반 후방경사 운동입니다. 허리 및 벨트 라인에 손을 얹어두고 그대로 눌러주세요. 응용 동작으로 골반 후방경사를 유지한 후 다리를 뻗어주세요. 다섯 번째 운동은 상복부 운동입니다. 머리 뒤에 깍지를 끼워 손을 얹혀주신 후 견갑골을 떼주세요. 그 후에 머리 뒤통수를 바닥에 전체적으로 붙여주세요. 여섯 번째 운동은 흉추 신전 운동입니다. 어깨뼈 제일 하단을 폼롤러나 편목베개에 걸어두신 후 그대로 상체를 넘겨주세요. 일곱 번째 운동은 흉추 돌리기 운동입니다. 배꼽까지 죽부인을 안고 고정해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손바닥을 따라 시선을 천천히 돌려주세요.